중년 미국 여성들이 가장 사랑하는 남성 트로트 가수 TOP 십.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그 매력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년의 미국 여성들 사이에서는 트로트 가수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들만의 독특한 감성과 열정이 담긴 목소리가 어떻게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오늘은 중년 미국 여성들이 가장 사랑하는 남성 트로트 가수 TOP 십을 소개하며 이들의 음악과 그들이 왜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그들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세요. 위치번호 십. 남승민. 대한민국의 아역배우 출신 트로트 가수 남승민. 한때 아역배우로 큰 사랑을 받았던 그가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른 나이에 연예계에 발을 들인 남승민은 어린 시절부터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이름을 알렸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트로트라는 장르에 도전하게 된다. 그의 트로트 첫 발걸음은 다소 예기치 못한 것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항상 트로트의 매력에 빠져 있었고 나만의 스타일로 이 장르를 해보고 싶었다 는 그의 말처럼 남승민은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하고 준비한 끝에 트로트 가수로서 첫 앨범을 발표하게 된다. 그리고 그 앨범은 순식간에 대중의 큰 관심을 받으며 그를 트로트계의 새로운 떠오르는 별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감성을 잘 살리면서도 아역배우 시절의 순수하고 따뜻한 이미지와 잘 어우러진다. 무대에서 노래할 때마다 예전의 팬들이 나를 응원해주시는 모습을 보며 힘을 얻는다 는 그의 말에서 여전히 그를 아끼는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엿볼 수 있다. 남승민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트로트는 항상 감동을 주며 듣는 이들로 하여금 그의 목소리 속에 숨어있는 이야기에 빠져들게 만든다. 최근 그는 청춘을 노래한 가수로서 다양한 행사에서 트로트 무대를 펼치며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바로 트로트 도전이다. 아역배우로서의 경력이 있던 그는 한때 무대에 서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것이다. 현재 남승민은 그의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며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남승민의 이야기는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인생의 전환점들에 대해 많은 것을 시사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자신을 넘어 새로운 도전에 용기 있게 나서는 것이다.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보여주는 성장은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다. 위치번호 구. 최수호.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국악에서 트로트의 세계로 최수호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특한 음악적 여정을 걸어왔다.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한 최수호는 그가 가진 깊은 음악적 뿌리와 탁월한 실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최수호는 본래 국악을 전공한 음악인이다. 어린 시절부터 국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졌고 이를 바탕으로 국내외에서 다양한 국악 공연을 선보이며 주목받았다. 그러나 그는 어느 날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갈망을 느끼게 된다. 그리하여 최수호는 국악의 기초를 바탕으로 트로트라는 장르에 뛰어들기로 결심했다. 최수호는 단지 무대에서만 빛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한다. 트로트 프로그램에서의 성공 이후 그는 팬들에게 자주 찾아가며 공연을 열거나 팬미팅을 가지는 등 팬들과의 교감을 소중히 여긴다. 팬들의 사랑이 없으면 제가 존재할 수 없다 는 그의 말처럼 최수호는 팬들에게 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있다. 최수호는 이제 트로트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앞으로도 그는 더 많은 무대에서 자신만의 개성과 감동을 전달할 예정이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지 그의 행보를 지켜보는 팬들의 기대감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최수호는 전통의 깊이를 지닌 트로트 가수로서 앞으로도 대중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 위치번호 팔. 천록담. 대한민국 가수 이정희 부캐로 트로트 무대에 등장. 트로트의 새싹으로 주목받고 있는 신인 가수 천록담은 그 이름만으로도 사람들에게 큰 호기심을 자아낸다. 그의 이름은 사실 대한민국의 유명 가수 이정희 부캐, 부캐릭터로 알려져 있으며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첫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큰 주목을 받았다. 천록담은 백두산 천지에서부터 한라산 백록담까지 사랑과 낭만, 그리고 인생을 노래하는 가수라는 독특한 슬로건을 내세워 기존 트로트의 틀을 벗어난 새로운 시도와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천록담은 이정희 트로트의 세계에 새로운 색깔을 불어넣기 위해 만든 부캐로 그 이름에서부터 특별함이 묻어난다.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백두산의 천지와 한라산의 백록담을 연결시키며 그가 노래하는 음악의 정수인 사랑과 낭만, 그리고 인생의 깊이를 상징한다. 천록담은 그의 음악에 대해 사랑과 낭만, 그리고 인생의 다양한 면모를 담아내고 싶다고 전하며 트로트의 클래식한 매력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 리듬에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다채로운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또한 천록담은 트로트는 나에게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가장 진실된 방법이다 라며 이 장르에 대한 진심을 전했다. 천록담은 무대에서의 열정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자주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가까이에서 소통하며 그들의 응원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표현한다. 팬들의 따뜻한 응원 덕분에 매일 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다 는 그의 말은 그가 얼마나 팬들을 소중히 여기는지 잘 보여준다. 팬들 역시 그의 순수한 모습과 진심이 담긴 무대에 큰 감동을 느끼고 있다. 천록담은 아직 트로트계에서는 신인이라 할 수 있지만 그가 보여주는 열정과 무대에서의 능력은 결코 가볍지 않다. 앞으로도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갖춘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걸어가며 더욱 많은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천록담이 노래하는 사랑과 낭만, 그리고 인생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 위치번호 칠. 김준수. 국악과 현대를 잇는 풍류의 사운드. 김준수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어온 아티스트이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폐회식에서 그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공연이 아닌 국악과 현대음악의 만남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그의 음악은 한국 전통의 깊이를 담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되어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국악과 현대음악의 만남. 김준수는 국악의 전통을 현대적이고 감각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며 에스닉 퓨전 밴드 두 번째 달과의 콜라보를 통해 판소리 춘향가와 팔도유람이라는 앨범을 발표했다. 이 앨범은 전통 판소리와 현대적인 퓨전이 절묘하게 결합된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국악은 한국의 정수를 담고 있는 음악인데 그 아름다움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고 싶었다. 는 그의 말처럼 김준수는 국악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무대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활약을 펼쳤다. 풍류대장 힙한 소리꾼들의 전쟁, 불후의 명곡, 너의 목소리가 보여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준수는 그만의 특유의 음색과 개성을 뽐내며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갔다. 그의 예능 출연은 음악적 능력을 더욱 넓은 대중에게 알리는 기회가 되었고, 동시에 김준수의 매력을 새로운 방식으로 전파하는 계기가 되었다. 김준수가 존경하는 롤모델은 바로 음악감독이자 작곡가인 정재일이다. 정재일은 현대음악과 전통음악을 넘나들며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펼쳐온 인물로 김준수에게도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다. 김준수는 정재일 선생님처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밝혔다. 그의 롤모델에 대한 존경은 단순히 직업적인 면에만 국한되지 않고 그의 음악적 철학과 창작에 대한 접근 방식에서도 드러난다. 김준수는 앞으로도 국악과 현대음악을 넘나드는 예술적 실험을 계속해 나갈 예정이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변화를 추구하며 대중에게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는 앞으로도 예술적인 실험과 도전을 통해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다. 위치번호 육. 신승태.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다. 신승태는 대한민국의 국악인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독특한 음악적 여정을 걸어온 아티스트이다. 국악의 깊은 전통을 지닌 그는 이를 바탕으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해석하고 있으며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다. 그가 어떻게 국악의 전통을 현대 트로트에 접목시키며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지 그 비결을 알아보자. 신승태는 국악의 깊이를 이해하는 전문가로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공부하며 그 기술을 체득했다. 그는 전통 국악의 매력에 빠져 있었지만 음악의 세계를 넓히기 위해 트로트에도 도전하게 되었다. 국악의 정수를 품은 목소리와 트로트의 감성을 결합한 신승태의 음악은 매우 독창적이다. 특히 그의 노래는 국악의 음색과 리듬을 자연스럽게 트로트의 스타일에 녹여내어 전통적인 감동과 현대적인 요소가 절묘하게 어우러진다. 신승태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음악적 면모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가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소탈하고 친근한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았다. 트로트 음악의 깊이를 소개하면서도 예능에서 보여주는 유머와 자연스러운 소통 덕분에 팬들은 그에게 더욱 친근감을 느낄 수 있었다. 무대에서든 일상에서든 진심을 담아 소통하고 싶다는 신승태의 말처럼 그는 예능에서도 솔직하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과의 유대감을 강화해가고 있다. 신승태는 자신만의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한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공연을 할 때마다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팬미팅을 통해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다. 또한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전하는 블로그와 에스엔에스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가고 있다. 팬들은 신승태의 진심 어린 소통에 큰 감동을 느끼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사람됨에 큰 매력을 느끼고 있다. 신승태는 이제 트로트계에서 국악과 현대음악을 잇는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도 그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계속할 것이다. 국악의 깊이를 더한 트로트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전할 예정이다. 또한 그는 다양한 예술적 도전을 통해 계속해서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위치번호 오. 진해성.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진해성은 이천십이 년에 데뷔한 이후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팔 년부터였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점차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지금은 트로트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가 가진 매력은 단순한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는다. 전직 유도 선수 출신으로 체력과 끈기를 바탕으로 한 무대에서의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긴다. 진해성은 정통 트롯 끝판왕이라는 별명을 지닌 트로트 가수다. 그의 목소리는 기본기가 탄탄하며 정통 트로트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고 있다. 특히 그는 트로트의 특성상 중요한 꺾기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꺾기의 달인으로 불린다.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느껴지는 감동적인 꺾기는 진해성만의 독특한 매력 중 하나다.
그의 저음 보이스는 더욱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트로트의 감성을 깊이 있게 전달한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그가 노래하는 순간마다 특별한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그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색깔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는 데 성공했다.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아티스트다. 그는 자주 팬들과의 만남을 가지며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팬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진해성은 없었을 것이다 라는 그의 말처럼 팬들은 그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진해성의 진심과 진지함을 느낄 수 있어 더욱 애정을 보내고 있다. 진해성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전하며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기여할 예정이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싶다 고 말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자 한다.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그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 함께 더욱 많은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갈 것이다. 진해성의 진지함과 열정, 그리고 깊이 있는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트로트의 끝판왕으로서 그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 위치번호 사. 강문경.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및 음악가. 강문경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그만의 음악적 감성과 뛰어난 실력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음악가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으며 그가 선보이는 노래는 항상 깊은 감동과 진정성을 담고 있다. 강문경은 꾸준히 활동을 이어오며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길을 열어가고 있다. 강문경의 음악은 감동적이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하며 각 노래마다 진심이 담겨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내 마음을 그대로 담아내려고 한다 는 그의 말처럼 강문경은 언제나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고수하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의 매 순간마다 감동을 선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색깔을 동시에 담아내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에게 여전히 큰 울림을 준다. 강문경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음악적 역량을 펼쳐왔다. 그는 여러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가 트로트와 함께 다른 장르의 음악도 시도한 것은 바로 다양성을 추구하려는 열망에서 비롯된 것이다.
강문경은 예능 프로그램에도 자주 출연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다. 그의 유머와 진지함이 어우러진 모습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불후의 명곡이나 트로트 전설의 시작 같은 프로그램에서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실력을 넘어 팬들에게 진지하게 다가가는 강문경의 모습이 잘 드러난다. 그의 예능 출연은 팬들에게 그가 어떤 사람인지 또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음악을 하고 있는지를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강문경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소중히 여긴다. 그가 노래하는 이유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함이다. 그의 공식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는 팬들과의 교감을 위한 중요한 채널로 팬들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그의 진지한 마음이 드러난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사랑하며 그가 선보이는 무대와 진심 어린 마음에 큰 감동을 느끼고 있다. 위치번호 삼. 손빈아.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손빈아는 최근 트로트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신예 가수로 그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감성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다. 감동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으로 손빈아는 빠르게 트로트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매번 깊은 여운을 남긴다. 손빈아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자랐다. 특히 트로트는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의 감성을 느끼며 자랐다. 그 정서를 무대에서 표현하는 것이 내 꿈이자 목표였다. 는 손빈아의 말처럼 트로트는 그에게 단순한 장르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 그가 노래하는 트로트는 항상 감동적이고 사람들의 마음에 깊게 와닿는다. 손빈아는 트로트 가수로서 첫 무대를 경험한 이후 빠르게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그의 첫 번째 앨범은 발매 직후 큰 인기를 얻었고 그가 선보인 곡들은 차트에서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감성적이고 특유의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인다. 손빈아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감정을 최대한 담아서 듣는 이들이 제 노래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고 밝혔다. 손빈아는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는 에스엔에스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그들의 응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다. 팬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없었을 것이다 라는 그의 말처럼 손빈아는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항상 소중히 여긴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음악에 대한 열정을 느끼며 손빈아를 더욱 사랑하게 된다. 손빈아는 앞으로도 트로트 무대에서 더욱 성장할 것이다. 그의 음악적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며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할지 팬들은 큰 기대를 가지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감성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며 다양한 장르와 결합해 새로운 시도를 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손빈아의 미래는 매우 밝으며 앞으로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
손빈아는 그만의 독특한 매력과 감성으로 트로트계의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 앞으로 그가 펼칠 음악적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위치번호 이. 박서진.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현역가왕 이 위 최종 우승자. 박서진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로 그의 이름은 이제 트로트 팬들에게 익숙한 이름이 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현역가왕 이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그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실력으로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었다. 우승 후 박서진은 트로트 무대에서 더욱 눈부신 활약을 예고하며 팬들에게는 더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노래에는 특별한 감동과 이야기가 담겨있다. 트로트는 나에게 인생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중요한 매개체라는 그의 말처럼 박서진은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표현하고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목소리는 진중하고 강렬하며 감정선을 섬세하게 살린 꺾기와 발음이 특징이다. 박서진의 트로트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현역가왕 이에서의 우승이었다. 많은 경쟁자가 치열하게 경합하는 가운데 그는 매 무대마다 압도적인 실력을 선보이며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특히 마지막 무대에서는 그동안 쌓아온 무대 경험과 노하우를 모두 쏟아내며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다. 그의 우승은 단순한 결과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무대와 감동적인 표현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 우승은 팬들 덕분이다 라는 박서진의 소감처럼 그를 지지해준 팬들에게는 큰 기쁨이었을 것이다. 박서진은 예능 프로그램에도 자주 출연하며 그만의 친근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트로트의 민족이나 불후의 명곡과 같은 인기 예능에 출연하면서 그의 개성 넘치는 성격과 유머 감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는 예능에서 무대 위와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웃음을 주는 동시에 진지하고 열정적인 음악인으로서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예능 출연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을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 박서진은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그는 무대에서의 감동을 팬들과 나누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고 말하며 자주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에스엔에스 나 팬미팅에서 팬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들에게 언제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있다. 팬들의 사랑이 없으면 내가 존재할 수 없다 는 박서진의 진심이 담긴 말은 그와 팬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을 잘 보여준다. 위치번호 일. 김용빈. 대한민국의 트로트 신동 출신 가수. 김용빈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로 그가 경험한 극적인 변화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트로트 신동으로 데뷔한 그는 칠 년간의 공백기를 겪은 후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화려하게 복귀하며 팬들의 큰 주목을 받았다.
이후 미스터트롯 삼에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를 유지하며 최종 우승을 차지했다. 그의 복귀와 승리는 단순한 가수의 경로가 아니라 진정성과 노력의 결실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의 신동으로 불리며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주목받았고 트로트 무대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후 뜻하지 않은 공백기를 겪으며 잠시 트로트 무대에서 사라졌다. 칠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흐른 후 그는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 무대에 복귀했다. 그동안 그는 무대에서 사라졌지만 그의 목소리와 트로트에 대한 사랑은 여전히 뜨거웠다. 김용빈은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팬들에게 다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알렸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미스터트롯 삼에서였다. 이 프로그램에서 김용빈은 방송 내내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를 유지하며 끝내 최종 우승을 차지했다. 그의 성실하고 진지한 모습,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가창력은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김용빈의 목소리는 감정이 잘 실려 있어 노래의 매 순간마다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김용빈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는 자주 팬들과의 만남을 갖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함께 음악적 여정을 나누고 있다. 팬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할 수 있다. 는 김용빈의 말처럼 그는 팬들에게 늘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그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소중히 여긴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위치를 차지한 가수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트로트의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밝고 다채로울 것이다. 김용빈은 앞으로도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노래를 부르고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겠다 고 전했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샵 구독과 좋아요 샵 감사합니다.